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빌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통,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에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걸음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놓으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유브라데강 서쪽에 그 총독 어, 상소문을 올렸다고 했죠. 상소문을 받은 다리오가 그 상소문에 기록된 대로 보물 창고를 뒤져봤어요. 문서 창고. 그런데 뜻밖에도 어, 좀 다른 곳에서 발견을 합니다. 이 절 보면 메대도, 그러니까 유다도 이런 식으로 각 그 지방이 있는데 메대도, 그 지방에 악메다 궁성이 있었는데 이건 아마 추정컨대 고레스 왕의 별궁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두루마리가 발견된 거예요. 이거 보니까 고레스 왕의 조서 딱 맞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어, 삼 절 이하에 고레스 왕의 그 조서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서에 기록된 것을 이제 확인한 내용이겠죠. 보니까는 너무너무 상세하게 돼 있어요. 성전 건축을 허가할 뿐만이 아니라 성전의 규모, 예를 들어서 높이는 육십 규빗, 규빗은 성인의 팔꿈치부터 손가락 끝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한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그냥 뭐 어림 잡으면 육십 규빗이면은 뭐 한 삼십 미터가량 되는 거죠. 또 너비도 육십 규빗 삼십 미터, 그 정도의 규모로 지어라. 또 사 절 보니까 큰 돌 세 켜, 새나무 한 켜, 뭐 자재는 돌과 나무를 쓰고 그거를 한 켜, 두 켜, 세 켜, 또 한 켜 이런 식으로 그 자재와 구조까지 예, 지시를 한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사 절 하반절 보니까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왕실에서 넉넉하게 건축비를 지원해줘 라는 것입니다. 또 앞장에도 나와 있었습니다. 오 절 보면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킬 때 성전을 무너뜨렸잖아요. 그때 성전 안에서 사용하던 금그릇, 은그릇을 탈취했는데 그걸 바벨론에 갖다 놨는데 그거를 다시 꺼내주면서 돌아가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원래 그 위치에 성전을 재건하고 그 성전 안에다 원래 쓰던 거니까 거기다가 비치해 라고 이제 허락을 하고 또 지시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또 구체적으로 뭐라 했어요? 육 절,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유브라데강 서편에 있는 총독, 다른 지방이죠. 닷드내 총독, 스달보스내, 이들이 주동이 돼서 상소문을 올렸잖아요. 그리고 그 동관, 동료 관리들, 너희들은 멀리해, 성전 공사장 얼씬도 하지 마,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칠 절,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막지 마, 방해하지 마, 그 소리예요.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그러니까 건축 잘 되도록 놔둬라. 그리고 지원할 것만 지원하라. 그러면서 팔 절에 이제 또 조서를 내리면서 상세한 지침을 줍니다. 그 지침이 뭐예요? 팔 절 하반절 보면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그러니까 유브라데강 서쪽 여러 그 변방 영지가 있잖아요. 그 지방들에서 세금을 걷어서 중앙정부에 바치는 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꺼내서 경비를 대줘. 계속 대줘. 공사 멈추지 않게. 야, 세상에. 통상 예나 지금이나 건축할 때 경비가 딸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끊임없이 계속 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사가 중단되지 않고 잘 진행되도록 배려하라라는 거예요. 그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그 성전에서 이제 또 제사를 드릴 거잖아요. 그럼 제물 필요하죠? 또 여러 가지 사용해야 될 필요 용품들도 있을 거예요. 그것도 제사장들이 요구하면 그냥 다 줘. 따지지도 말고. 아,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구 절 보니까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에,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라. 다 줘라. 그래서 십 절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 제사 잘 드리게 해. 그렇게 조치해. 그러면서 왕과 왕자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우리 왕실을 위해서도 기도할 거야. 뭐 그렇다고 고레스 왕이 그 당시 유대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들처럼 여호와 하나님 유일 신앙을 갖고 있는 건 아니죠. 그들은 다신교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좋다 저것도 좋다. 그래서 자기 신을 심, 섬기고 있었지만 그냥 여호와 하나님을 그냥 인정하는 정도 아마 그랬겠지요. 뭐 그래도 어쨌든 뭐 유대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제사하면서 우리 왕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좋지 뭐. 뭐 이 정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 재건은 뭐 아주 순조롭게 신속하게 진행이 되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경고 메시지까지 담았어요. 그 조서에 뭐냐 하면 성전 공사를 방해하거나 또 성전이 완공한 후에도 그거를 허물어뜨리거나 그런 자들이 나타나면 능지처참할 거야. 우리식으로 말하면 또 폐가망신을 시킬 거야. 요절을 낼 거야. 이런 강한 경고 메시지를 거기다 담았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내가 또 명령을 내린 누구든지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이거 그대로 시행해야지 가감하고 왜곡하면 큰일 나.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위하여 매어 달게 하고 처형하는 거야. 그리고 그 집은 그냥 들보를 빼내고 그냥 폭삭 주저앉혀서 거름더미가 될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무시무시한 경고를 합니다. 십이 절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그 후에 뭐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헐어버리면 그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러니까 자기가 유일한 신앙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고레스 왕도 그런 정도의 수준이지만 어쨌든 하나님 여호와를 인정했고 다리오 왕도 인정했고, 그러다 보니까 역사를 뛰어넘어 그 고레스 왕의 지시를 시행하게 되었고, 그래서 결국 성전 재건 공사가 계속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쭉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섭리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동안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방해 세력이 있어서 십육 년 중단됐고 겨우 선지자들의 격려로 다시 힘을 내서 공사를 재개하는데 또 방해 세력이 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하니까 중단되지 않고 이번에는 또 상소문을 올려도 희한하게 그들의 마음이 객관화돼 가지고 객관적인 조사를 해주세요, 뭐 이런 요청하는 조서를 올렸고, 또 그 아예 상소문을 올렸고, 그 상소문을 받은 또 다리오 왕은 그걸 정말 공정하게 검토하고 조사해서, 아유, 역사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까 고레스 왕 때 다 그랬네. 그럼 우리가 그거 실천해야지. 그래서 그 고레스 왕의 옛 지침에 따라서 왕실에서 경비도 대고 뭐 필요한 것을 다 제공하고, 그래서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도록 해줬다. 야, 참 신기하다, 놀랍다.
그래서 총독 닷드내가 상소를 올리면서 방해하려고 했지만 그게 오히려 뭐가 그게 잘 된 케이스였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자충수를 둔 거죠. 자충수. 어떻게 어떻게 걸어가지고, 에? 다리오 왕까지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성전 공사를 중단시키려고 했는데 웬걸? 오히려 다리오 왕이 어이, 고레스 조서 있네. 그러면 도와줘야 되겠네. 아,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반전이 일어난 겁니다. 더 잘 된 거죠. 경비 지원도 받고 물품 지원도 받고 더 잘 된 거죠. 비록 연기되는 사태가 예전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충하고도 남을 만한 풍성한 은혜로 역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놀라운 한 가지는 반전입니다. 반전. 안 되는 것 같아. 막히는 것 같아. 망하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반전돼서 잘 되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것이, 인간이 그렇게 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인간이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절대 주권에 맡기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모든 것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중요한 성경 구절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이 절 뭐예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늦게 누우며 일찍 일어나 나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니까 인간이 뭐 기를 쓰고 막 그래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결정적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면 안 되는 것 같아도 반전돼서 잘 되고 결국 합력해서 이룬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어휴, 다 잘 됐네, 더 잘 됐네, 그런 고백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생애 이야기를 알잖아요. 부잣집 아들이 하루아침에 형들의 미움으로 노예로 팔려갔어요. 기가 막히죠. 야, 인생이 이렇게 추락할 수가 있나. 열심히 일해서 그나마 가정총무가 돼서 야, 이제는 좀 살만하다 싶었는데 아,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는 거를 물리친 죄 아닌 죄. 그건 칭찬받을 일인데 사실 하나님 앞에 일이 꼬여가지고 감옥에 떨어졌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안 되냐.
참 너무너무 기가 막혀 되는 일이 없는 것 같았어요. 계속 망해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놀랍게 감옥 안에서 만났던 술 맡은 관원장이 고리가 되어서 꿈 해석, 바로 왕이 꿈을 꿨을 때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아, 내가 감옥에 있을 때 그 히브리 청년 요셉, 그 청년이 꿈을 잘 해석하는데 왕이요, 어떡할까요? 빨리 데려와. 그래서 가서 어, 꿈을 해석해주고 칠 년 풍년 후에 칠 년 흉년. 근데 흉년이 너무너무 극심해서 풍년 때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이런 훈수까지 두니까 바로 왕이 뭐 국무회의에서 만장일치로 요셉을 총리로 추대하도록 조치하지요. 그래서 일약 대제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애굽 사람과 만국을, 만국민을 흉년에서 구원하고 또 소문 듣고 찾아왔던 그 동족 이스라엘 족속도 흉년에서 구원할 뿐만이 아니라 애굽으로 이민 초청해서 그 야곱의 일족이 거기서 머물면서 몇 세대를 거쳐서 지내다가 이제 나중에 이백만이 넘는 큰 민족을 이루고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정국가 이스라엘을 세우고, 얼마나 놀라운 섭리입니까? 그러니까 요셉의 생애를 보면 반전이에요. 완전 반전. 야, 잘못되고 꼬이고 안 되고 망하고 그런 줄 알았더니 세상에 반전의 섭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 보면 만 이 년 후에라는 그런 표현이 나와요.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꿈 해석해주고 그 술 맡은 관원장이 출옥하고 복직하면서 이제 요셉을 꺼내줄 줄 알았는데 새까맣게 잊어버렸잖아요. 근데 이 년이 지나서 바로 왕이 꿈을 꿨을 때 그때 생각난 거예요. 그 전에 생각났으면 그저 감옥에서 나와봤자 뭐 노예가 노예죠 뭐. 애굽에서 산다면 또 고국으로 어떻게 가요? 그 고대 그 머나먼 길을. 그러니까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출옥해도. 그러나 이 년 후에 타이밍을 딱 맞춰서 술 맡은 관원장이 생각나서 요셉을 불러오니까 일약 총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죠. 그래서 반전의 섭리. 그래서 우리가 인생 살다 고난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막 일이 꼬이는 것 같아도 우리 신앙만 잘 지키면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만 온전하게 우리가 정립하고 붙잡고 나가면 돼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섭리해 주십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안 되는 것 같아도 되게 하는 반전의 섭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체험하고 승리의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적들은 재건공사를 중단시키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섭리하셔서 이방왕 다리오를 사용해서 오히려 오래전 역사 속에 파묻혀 있었던 고레스의 그 놀라운 조서를 발견하게 하시고 성전 건축 상세하게 허가한 내용들을 확인했던 다리오 왕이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성전 건축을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줬던 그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방 왕들까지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도 되는 반전의 섭리가 있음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도 때때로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역경을 당해서 답답하고 때로는 침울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오직 주만 바라보고 믿음을 지키면 주께서 우리의 인생을 붙잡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반전의 섭리로 놀라운 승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늘 고난 중에도 감사하며 고난 중에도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의 인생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것들도 들어주셔서 영혼이 잘되고 또 강건하며 또 범사가 형통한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정 온 가족 믿음으로 사랑으로 하나됨으로 평안하게 하시고 이 땅에 작은 천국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만 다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우리의 자녀손들 되게 하시고 수험생 자녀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잘 정리해서 좋은 결과 얻도록 하나님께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에 담임 목사를 교체하는 시기인데 좋은 목사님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칠십 주년을 넘어 이제 백 년 소망을 향해 힘차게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수고하는 선교사님들 늘 지켜주시고 가정에도 평안을 주시고 자녀들도 잘 되게 하시고 현직 교회 성도들도 지켜주시고 사역의 현장마다 풍성한 열매가 백 배 결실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태국 치앙마이 윤석원 염승의 선교사님에서 기도합니다. 중앙아시아에 사역하다가 태국으로 옮겨가면서 아시아 모든 교회들을 또 바라보면서 선교가 확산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그 놀라운 사역들을 감당케 해주시고 또 태국의 카렌족 그 원주민 신학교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 미션 카페, missionary fellowship 등등 여러 사역들을 다양하게 감당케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시아와 남반구 선교사들을 선교적 리더로 키우는 그런 아름다운 사역을 위해서 세계 선교의 사역을 잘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염승현 선교사, 더웰 미술 상담 사역, 또 위드로댐 사역을 통해서 치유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겸진준 삼남매 축복하시고 저들의 학업과 미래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복되고 존귀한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다 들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